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이 삼성중공업 종목을 좀 체크해 볼 건데, 일단은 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카타르 에너지 장관이 지금 현재 방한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인 이 LNG선 2차 수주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 10조가 넘어가는 대형 수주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장에 관심이 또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공식적인 이 수주 완료 발표는 나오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 삼성중공업이 이 2차 수주를 대비하는 듯한 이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같이 어떤 내용인지 좀 살펴보고 앞으로 이 삼성중공업 주가 전망과 추가적으로 매매 전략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볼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작년에 국내 이 빅3 조선사에게 LNG선 45척이라는 이 대형 수주를 안겨줬던 카타르에서 이번에는 이 2차 수주를 정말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이 저번 영상에서 좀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일단은 이 총 선박수는 이 40척으로 1차보다 조금 줄어든 수치지만 지금 현재 이 신조선가, 즉 이 배값이 계속해서 오르면서 1차에는 이 2억 1,500만 달러였던 금액이 지금 현재 이 2억 6천만 달러까지 올랐기 때문에 시장에 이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아직 이 자세한 수주 결과는 발표된 사항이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삼성중공업의 움직임을 좀 봤을 때 이 2차 수주에 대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밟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관련해서 뉴스 기사를 몇 개 준비했는데 같이 보시면은 일단 삼성중공업 측에서 이 비트나인이라는 기업과 설계 연구용 제품 납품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비트나인이라는 기업은 기존에 이 대우조선해양의 이 선박 제조 부분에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제공하던 기업인데, 이번에 이 삼성중공업 측도 계약을 완료했고, 사실 이 계약 금액이나 자세한 내용은 이 비밀 유지 요청에 의해서 공개가 좀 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이 HSD 엔진과 600억 규모의 계약도 체결이 완료됐습니다. 이 HSD 엔진 같은 경우에는 국내외 이 여러 조선사들에게 엔진을 공급해오던 기업인데, 특히나 저희가 좀 눈여겨볼 점은 이번 이 2차 수주의 주인공인 이 카타르 선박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이 정비 계약이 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2차 수주에서 조금이나마 이 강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 삼성중공업이라는 기업이 카타르 2차 수주에 임박했기 때문에 지금 이 필요한 것들을 하나 둘씩 준비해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 5월 31일 기준으로 카타르 에너지부 장관이 이 세부 내용 모의를 위해서 방한을 완료한 상황이고, 자세한 결과는 아직 나온 게 없지만 나오는 대로 제가 또 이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 저희는 이 수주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 앞으로 이 삼성중공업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될지, 또 우리가 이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매매 전략들을 얘기를 좀 해볼 건데, 혹시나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 또는 이 매수 매도 적정가가 얼만지 이 핵심만 딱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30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7대 증권사에서 나온 이 삼성중공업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이 6월 매매 전략집인데 안에 내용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기업이 지금 사업을 잘 운영하고는 있는지, 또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등 이 기업이 실제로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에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분석한 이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 다음 이 세 번째 미공개 재료 및 일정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언론에 발표가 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들과 일정을 기업 IR을 통해서 이 매매 전략집에 모두 담아놨고, 이 미공개 일정에 맞춘 매매 전략과 실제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니 현재 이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직접 받아서 보시고, 아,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 주가는 어느 정도 올라가겠구나 등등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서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다만 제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이 구독과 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매매 전략집 필요하신 이 종목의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고 오시면 되고, 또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일봉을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6,200원 부근 이 돌파를 계속해서 시도하는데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또한 점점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6,000원 선과 그리고 6,200원 선에 이 단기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 이 5거래일 연속 좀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이 수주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기대감만으로는 돌파가 어려워 보이고 실제 이 수주 소식이 나와야지 수급이 좀 실리면서 6,200원 선을 돌파해 줄 것 같은데 6,200원 선 바로 위에 6,400원 저항 라인이 존재하기는 하나 뭐 딱히 매물대도 많지 않은 상황이라 올해 1월달 정도에 이 수급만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쉽게 6,400원 선도 돌파를 좀 해낼 걸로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실제 수주가 얼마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신규 진입이나 또는 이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 지금이 기회비용적으로 따져봤을 때 좀 괜찮은 자리라고 보고 있는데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 수주 결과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실제 내용이 나왔을 때 제가 다시 영상을 촬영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나 뭐 저항선을 찾는 걸 잘 모르겠다, 그리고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 라고 하시는 우리 주린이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이 매매 타점 잡으실 때 제가 도움될 만한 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매매 타점이라는 게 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 솔직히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 대부분의 분들이 매매 타점이라는 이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를 하시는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식 고수분들이 이 매매 타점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 제가 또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 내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냐 뭐 선뜻 생각하실 텐데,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또는 이 주식 고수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 오늘 빠졌다가 이 시가를 회복한다든지 또는 어제 고가를 돌파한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자리들이 있죠. 의미 있는 가격대, 시가 및 종가, 뭐 전고점, 전저점 등 이 여러 자리가 존재하는데 그 말인 즉슨 이 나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그 자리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그 자리를 돌파하거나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 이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매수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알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 자리가 실제로 돌파하기 전에, 즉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 이후 어느 정도 많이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현재 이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즉 여기에서 1, 2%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까지 회복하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저희는 이 전고점을 깨고 나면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해서 미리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밑에서 사모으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전고점을 깨고 슈팅이 나왔을 때 저희는 남들보다 최소 1에서 2% 정도 수익권을 안전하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전고를 깼을 때 거래량을 보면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슈팅이 나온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또는 신고가까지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직장에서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타이밍을 캐치하냐, 아니면은 뭐 종목수가 2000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실제로 주식 하시는 분들 이 9할 이상이 회사를 다니고 장사를 하시고 바쁘기 때문에 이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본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또 차트를 자주 본데도 어떤 종목에서 매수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것도 문제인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적용해놔서 전고나 전조 같은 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알림이 오게 되는데, 예시로 실제 알림 내역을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3월 20일 11시 5분 정프로 종목 포착, 종목명 코스모신소재, 기준가 10만 7,200원, 현재가 10만 5,400원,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실제로 3월 20일자에 돌파 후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 종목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수십 개씩 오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이 4개에서 6개 정도 종목이 포착되고 실제 돌파 확률은 이 80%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 이 알림톡 알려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건가 싶으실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 정프로는 이 1,000원짜리 한 장 필요 없고 이 알림톡은 제가 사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